바쁘네요. 혼자 하려니까. <laughs> 작년하고 올해 우리 멤버들의 군백기 동안 제가 뮤지컬도 하고 솔로 앨범도 내고 예능 방송까지 정말 바쁘게 보냈는데요. 아, 공연장이 작으니까 지각한 사람이 바로 보이네. 방금 들어오신 분. 나중에 장기자랑으로 노래 시킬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두 분? 네, 지각한 분이 제가 딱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 뮤지컬도 보러 오신 분이 혹시 계신가요? 와, 저희 뮤지컬이 흥행했나 보네. 와, 다 오셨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어, 그리고 아니, 한 회차도 안 빼놓고 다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 어, 계신가요? 아, 네, 저, 안, 없어요? 부끄러워서 그런 거예요? 있었는데? 어, 한 회차도 안 빼놓고 오셨어요? 저 모든 공연을, 모든 공연 다 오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바쁜 일이 있었나 봐. Look in the mirror, 거울 속 너를 봐. Look in the mirror, 네 안에 별 빛나잖아. Look in the mirror, 기억해 혼자가 아니야. Look in the mirror, mirror, Look in the mirror. 아까 그 전에 퍼포먼스 노래도 어, 이 뮤지컬 극중에서 송삼동의 솔로곡을 마지막 곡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뮤지컬 하면서 처음으로 주인공 역할을 했습니다. 저도 배우로 따지면 무명 생활이 굉장히 길었거든요. 원래 제가 어, 일 인 오역, 뭐 타니 엄마 이런 역할 좀 하다가 단역 위주로 제가 전전긍긍 하다가 드디어 이렇게 굵직한 어, 송삼도 역할, 송삼동 역할 해가지고 어, 뮤지컬도 재밌게 했었는데, 여기 혹시 뮤지컬도 보러 오신 분 계신가요? 네! 야, 진짜 다 오신 분들도 계시던데, 제가 팬싸 하면서. 어, 진짜? 어제는 한 분도 없었는데 은인네. 다 오셨어요? 모든 공연을? 다 오셨어요? 두 분이 있어요. Look in the mirror, 거울 속 너를 봐. Look in the mirror, 네 안에 별 빛나잖아. Look in the mirror. 기억해, 혼자가 아니야. Look in the mirror.